안녕하십니까 수지 항연식입니다 오늘은 충남 태안군 안면읍 통샘길에 있는 섬안의 특별한 섬 쇠섬 그 안에 있는 아름다운 남은재 펜션을 소개합니다. 천혜의 자연환경을 자랑하는 섬남은재 펜션은 섬 전체가 관광농원으로 조성되어 있으며 사방이 바다로 둘러싸여 펜션 어디서나 바다를 볼수 있는 곳으로 평범한 휴식이 아닌 특별한 추억을 만드는 곳입니다. 코끝을 간지럽히는 바다 향기와 눈앞에 펼쳐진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풍경, 남은 데서 또 다른 행복을 느껴봅니다. 펜션을 한 바퀴 도는 산책로도 잘 꾸며져 있습니다. 가다 보면 때로는 바다도 보이고 잘생긴 소나무도 좋고 예쁜 꽃들도 피어있어 즐거운 마음으로 산책을 할수 있습니다. 일출도 볼수 있고 일몰도 볼수 있는 곳입니다. 잘 가꾸어진 남은새 펜션은 고향같이 그리운 곳입니다. 1단지와 2단지 사이 언덕에 있는 카페는 소파, 의자, 탁자, 평범한 것이 없습니다. 다양하게 갖춰놓은 주인장의 안목이 놀랍습니다. 온실 카페에는 각종 관엽식물과 예쁜 꽃들이 싱그럽습니다. 작은 분을 판매도 하고 있습니다. 카페 앞 산책길도 작은 동화 속 마을 같아 동심에 빠져들 수 있습니다. 야외에서 차 마실 공간이 있어 바다를 보며 시원한 바람을 맞으며 차를 즐길 수 있습니다. 카페는 차 맛이 중요하겠죠. 주인장의 안목으로 갖춰놓은 각종 음료는 물론 맛난 커피와 달콤한 디저트도 좋습니다. 2인실부터 15인실까지 다양한 평수가 있으며 주중 주말 성수기 요금이 변동 적용됩니다. 바닷가 인접 지역이라 수질 보호를 위해 산포린스는 구비되어 있지 않고 최대 인원에 맞춘 침구류 및 수건이 비치되어 있습니다. 주차장은 숙소 옆에 준비되어 있으며 바베큐장은 숙소 근처를 이용하면 됩니다. 안내실에서 야자 숲과 석쇠를 구입할 수 있습니다. Deep in the shadows, I know it's hard to put one foot in front of the other. Uh -huh. So far as the echo, where do we start? You can learn to discover a million stars. Here in the shadows, I know you're scared. Take my hand together. We'll make a stand. We've got to fight to find a way. Dare to fall to find the words to say. No more hate. Just admit that you're just a. From the anger, from the war. Let's come together, lift your spirit for the cause. We should be equal, should be living free. All together, one and all, let's build a dream. That you're just afraid. Let go of all your. 철 all. All all. All 마다 아름다운 꽃이 피는 나무들이지만 백합과 수국이, 만 발한 요즘 방문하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